또 인증해야겠네. 에이! <laughs> 씨, 인증해야겠네. 문자 메시지로 받기. 엥? 입력한 전화번호는 너무 많은 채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전화번호는 일 년에 두 개 채널까지만 인증할 수 있다. 다른 번호를 입력하래. 핸드폰 번호 빌려줘, 얘들아. <laughs> 그림자님, 라리한테 구독과 삼 회, 플랑 한 마리가, 플랑 두 마리. <laughs> 핸드폰 번호 좀 빌려줘봐. 아니, 나 인증이 안 된대. <laughs> 핸드폰 번호. <laughs> 일 년에 두 개밖에 안 된다잖아. 아, 핸드폰 <laughs> 어, 뭐야, 되는데? 뭐임? 뭐지? 진짜 알 수가 없네. 아, 못 쓰는 거야? 음, 이해하다.